이놈의 초원 대체 어디까지 가야 나오, 아, 나오나요? 이러다 파랜드를 먼저 보겠어. 작년에, 작년에 그렇게 마을에 대장간 안 나오던 거 한꺼번에 몰아서 주면 어떡해. 진짜 열받네, 얘기하다 보니까. 햇빛보다 강아지가 무섭구나. 그렇구나. 그럴 수 있지. 거기로 다른 강아지가 있단다? 거긴 야생의 강아지가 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류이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설날이 왔어요, 벌써. 작년에 우리 같이 떡국을 만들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게 벌써 작년이라니. <laughs> 오늘은 랜덤으로 복주머니 뽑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 이제 옆에 보시면 네 가지 종류의 복주머니가 준비가 돼 있어요. 노랑, 검정, 빨강, 파랑색의 복주머니가 준비가 돼 있고, 노란색 복주머니는 일정 확률로 갑옷이 나오고요. 검은색 복주머니를 뽑으면 이제 각각 십 퍼센트의 확률로 위더 스켈레톤 머리와 영혼 모래가 나옵니다. 이 빨간색 복주머니를 열면요, 랜덤으로 이 복주머니들을 만들 수 있는 제작 재료를 준대요. 그리고 이 파란 복주머니는 총 열 개의 버프와 디버프가 들어가 있대요. 그 중에 여섯 개는 좋은 버프, 네 개는 이제 안 좋은 디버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꽝도 있다고 하네요. 네, 총 네 가지의 복주머니의 도움을 받아서 위더를 한번 잡아서 그 뭐시기 저시기 뭐, 뭔 별? 위더의 별? 아, 네더의 별. 네, <laughs> 네더의 별을 한번 얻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짠. 어떻게 스폰을 하다 하다 딱 여기 스폰을 했는데 바로 옆에 메사가 있고요. 저기 마을도 있어. 일단 마을 한번 가볼까요? 여기 어, 생각해보니까 이거 떼, 뗐으면 안 되나? 기본적으로 이제 빨간 복주머니 다섯 개를 주신다고 합니다. 이거 한번 여-, 아니야. 지금 뭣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단 안전한 마을에 먼저 가서 열어보는 걸로 합시다. 뭐가 됐든 일단 마을은 안전하니까 마을이 어떻게든 해줄 거야. 어떻게 시작부터 이런 나무도 없는, 와, 심지어 메사에 둘러싸여 있는 사막인데? 어떻게 시작부터, 어, 저, 저 뭐야, 저기도 있다. 아니, 더블 마을? 일단 밥 걱정은 덜었네요. 우, 마을 사람들! 좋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좋은 거. 약간 뭔가 반밖에 없는데, 마을이? 일단 침대 가져가고, 제작대 가져가고. <laughs> 어, 누가 토끼도 잡아줬어. 착한 양양이들이 토끼도 잡아줬군. 일단 자연스럽게 밥 걱정은 끝나는데 문제는 지금 나무가 없거든요? 갑자기 나무 없이 하기 챌린지 돼버렸는데? 아, 저 철을 좀 얻어갈까? 저 철골렘, 나도 이제 철골렘을 부숴서 잡을 수 있는 성장한 마크 유저가 되었어. 철골렘 부수자. 어차피 이 마을 다시 돌아오지도 않을 거.
<laughs> 뭐 아무것도 없어. <laughs> 기다려봐, 나 맛, 맘마 좀 먹고. 저기 뒤에, <laughs> 뒤에 그림자 좀 웃기네. 먹던 빵으로 폐기. 책으로 폐기. 가자, 지식의 힘. 와, 진짜 단단하네, 얘. 와. 야, 나 해지기 전에 가야 돼. 됐다. 오. 와, 세 개? 다섯 개는 줄 수 있지 않았을까? 평소보다 철을 굉장히 빨리 구했어요. 침대도 있고. 좋아, 좋아. 와, 이 마을은 좀 커 보이는데? 연말 갔다가 별거 없어서 왔어요. 마크 시작한 이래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나무를 못 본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와! 와, 누가 봐도 대장간, 누가 봐도 대장간. 제발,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흑요석이, 흑요석 일곱 개? 오, 철도 있다. 오케이, 오케이. 사과, 금, 오케이, 오케이. 철 투구까지. 어, 나무, 나무 길르래. 나무 기르래. <laughs> 나무, <laughs> 친절도 하셔라. 아, 이 마을 친절하네. 와, 용암도 있고, 화로도 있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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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 여기서 철 줬으니까 철곡을 하나 만듭시다. 여기 화로 챙기고, 어, 이 사람 여기 도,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살림살이 좀 떼갔습니다. 다행히 주인이 오기 전에 털었어. 그 마을에서 소식은 아직 못 들었나봐요. 헐, 청록색 침대잖아. 침대 바꿔. 낙타로 더위를 타는구나. 그래도 좀 응당 집이라 하면 보물상자도 좀 있고 숨겨놓은 돈 같은 거 좀 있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닐까? 저기서 뭐 하는 것인 거지 저분? 일단 열어봅시다. 빨간 복주머니. 헛? 어? 종이. 종이? 두 번째. 실! 세 번째. 종이. 어? 헐, 어떻게 나한테 갖고 있던 거였나봐. 어, 이거 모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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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철은 아니고. 밀 같기도 하고, 이것도 확실히 아니고요. 밀 같은데? 점토덩이도 원래 하나 있었고. 일단 하나 마저 열어봅시다. 실! 종이 두 개, 실 두 개, 그리고, 그리고 밀, 가로, 추정. 아, 여기 밑에 그건가 보다. 어, 갑자기 말이 생각 안 나는데 그 진달래 나무 밑에 있는 그거 있잖아요. 아울러틀 많이 나오는 거. Lush Cave. 밑에 Lush Cave인가 본데? 와, 사막이 이렇게 넓다고? 저 끝에 또 메사네? 어, 뭐야. 상자 내놔요.
오, 잘못하면 죽겠는데. 오, 네, 됐다. 휩쓸기 칼? 오, 수선금부츠. 뭔가를 많이 얻은 듯 하면서도 얻은 게 없는 것 같은 이 기분. 근데 이 근처가 매사라면 그 밖에 나와 있는 폐광이 되게 많거든요? <laughs> 뭐 다른 분명히 한 다섯 개씩이나 준 걸 보면 다른 재료가 좀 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내 애초에 빨간 복주머니 만드는 방법을 모르는데 그 정도는 알려줘야 하시는 거 아닌가요? 잠깐만. 녹화본 보고 와야겠어. 백 퍼센트 제가 만든 거랑 여기서 나온 거랑 아마 와, 예언.
구별을 못할 거란 말이지.
<laughs> 와, 예언. 근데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재료가 있을 줄 몰랐어.
복주머니.
두 번째. 인벤 좀 열어봐, 이 자식아. 실! 실? 인벤 좀 열어봐, 이 자식아. 아, 인벤을 안 열었구나, 이 사이에. 앞에 걸 봐야겠네. 아, 사과구나! 아, 알았다. 아, 알았다. 사과다, 사과. 휴. 사과 가, 그러면 이거겠지. 사과를 가운데 두고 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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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아닐까? 그렇지! 이거 키워야겠다. <laughs> 참나무면 뭐. 아니, 이 안에 든 게 빨간 게 들었을 때 빨간, 빨간 복주머니면 금이 들어가면은 금색인가? 어, 그건 아니네요. 하필이면 그지 같은 매사에 떨어져가지고 씨. 와, 마을 또 있어! 마을에서, 요즘 마을에서 실 안 주나? <laughs> 요즘 마을에서 실이 이렇게 인기라던데. <laughs> 아니, 여기 애들 다 그진가 봐. 집에 상자가 없어. 아, 깜짝이야. 아, 그럼 난 진짜 운 지지리도 없다. 사과가 재료인데 사막에 떨어진 거면. <laughs> 내가 보기엔 약간 여기서 좀 벗어나야 될 것 같은데? 궁금증 해결을 위해 일단 오징어를 잡아봐야겠네요. 저 밑에 마침 오지, 오징어가 있거든요. 얘들아, 갖고 놀지 마. 여기 있다. 실험해봅시다. 실 넣고. 아, 먹물주머니 넣으면 안 되지. 아, 이건 또 아니네? 아, 그냥 만들어 봐야 되나? 빨간 복주머니를? 얘네 또 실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실이랑 종이만 주구장창 나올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이거 이렇게 정보가 중요한 게임이었는지 몰랐네.
어, 실 나왔어. 아니 이런, 아니 이런 복주머니를 만들려고 실이 필요하잖아 어차피. 도르마무라고. 실 하나 쓰는데 실 하나가 나오면 사기잖아. <laughs> 아니 종이랑 종이 세 장이랑 종이 네 장이랑 실 하나 사과 썼는데 실 하나 다시 나오면 이건 사기 아닙니까? 운이 안 좋은 걸 어떡하냐. 흑. 사과. 제발 딴 거 줘 이번엔. 헉! 오, 철! 철이 든다고? 종이, 실, 철. 오! 아, 노란 복주머니는 철, 안에 철을 넣어야 되는구나. 아, 그치, 갑옷. 아, 어, 여기서 갑옷을 딱 뽑아 입고 실이 하나 남았거든요? 아유, 씨. 거기 가서 그걸 하긴 해야겠네. 어, 뭔가 그래도 방법이 보였, 보였어요. 일단 목표, 저기 매사를 가서 밖에 보이는 그걸 찾읍시다. 아니, 이건 버프는 뭐야? 뭐 설마 뭐 유리병 이런 거 넣어야 되나? 그것도 이따 해봅시다. 오, 다섯 개! 좀 주인 없는 그런 안전한 밖, 밖에 빛나 있는 폐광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아, 뭔가 실을 좀 꿀로 얻을 수 있는 데가 없나? 광질은 들어가기 싫단 말입니다. 그냥 적절한 그 뭐야. 벌써 한 시간 했다고요? 말도 안 돼. 근데 왜 가도 가도 매산 거지? 나 이렇게 큰 매산 처음 봐. 심지어 지금 이거 일 점 이십 점 일이라서 아르마딜로도 없고 강아지도 없거든요? 너무 조용해. 너무 아무것도 없어. 왜 나 항상 내 컨텐츠는 이렇게 하드코어가 되는 걸까? 오! 일단 폐광! 오케이. 이런 거저먹는 거미줄 너무 좋아. 오, 거미줄 많다. 상자도 있다. 좀비도 있다. 기다려봐, 나 잠만 자고 올게. 밤이거든? 너는 모르겠지만 인간은 잠이라는 걸 자야 한단다. 탈출. 오, 다이아다. 세상에 이런 횡재를? 설마, 잠깐만. 파란색 아니지? 아, 깜짝이야. 그치. 제작자님이 이렇게 쓰레기일 리는 없어. 어, 놀랬네. 다이아 들어가는 줄 알고. <laughs> 우리 장비 가챠 하나 해봅시다. 두근두근. 오, 노란 복주머니 가챠. 주세요! 오! 뭐야, 별론데? 금흉갑? 가죽 바지? 잠깐만, 종이가 좀 더 있으니까 사과 가챠 한 번 더 해봅시다. 까만, 까만색 알려주세요. 아니! 후!
일단 메사를 벗어나서 초원을 찾는다. 가는 길에 폐광을 찾아서 실이 있으면 실을 파밍한다. 실 지금 그래도 아직 여덟 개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깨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 매, 뭐 메사를 벗어나서 나무가 있긴 있어야 뭐 참나무를 베서 사과라도 얻든가 하지. 어, 사과가 나발이고 나무가 없어가지고. 오오오. 그럼 파란색 염료인가? 아니 이것도 아니라고? 이놈의 초원 대체 어디까지 가야 나오, 아, 나오나요? 이러다 파랜드를 먼저 보겠어. 여기서 배를 탑시다. 이쪽으로 배를 타봅시다. 여기 또 때마침 바다가 있네요. 가자, 세계로 우주로. 제발. 아, 메사 지겨워. 메사랑 사막 말고 좀 다른 지형이 나오기를. 와, 나 뭐 어디 사막 마을에 떨어진 건가 봐. 페르시안의 왕자인가? 아! 지구온난화로 사막화가 된 지구구나. 사막화가 아주 심각하네. 와, 근데 진짜 사막 이렇게 크다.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진짜. 와, 저번에는 짙은 참나무 디따 큰 거 나오더니 이번에는 <laughs> 어? 어, 세 칸 이상 자란 사탕수수 봤어? 이 마을의 명부를 내가 부순 건가? 저주에 걸린 게 아닐까? <laughs> 이 마을은 글른 거. 차라리 지금 새로 시작하는 게 더 빨리 끝날지도. 초원에 가는데 초원에 마을 하나도 없는 거 아니겠지? 어? 푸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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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푸르다 정글이네? 이건 뭐지? 어? 마을인가? 뭐지? 수중마을도 있던가요, 마크에? 아닌가? 일단 가봐야겠어, 일단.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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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가볼 데가 너무 많은데 일단 난파선부터. 헐, 대박! 와! 와, 푸르르다! 눈이 건강해지는 기분. 역시 초록색은 눈을 건강하게 해줘. 우와! 천공에서 라퓨타도 있잖아? <laughs> 어, 사막마을이네. 사, 사막마을 안 가, 안 가, 안 가. 사막 많이 털었는데 별거 없더라고. 저기 아까 저기 저, 저 초원으로 갑시다. 어, 저기 마을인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사바나 마을은 얘기가 다르지. 와, 마을이야. 세상에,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나? 세상에. 와, 이 푸르른 풀. 오호호호, 마을이야. 오, 대박, 대장간도 있어. 여기다. <gasps> 여기다. <laughs> 내가 새 삶을 시작할 곳. 우와, 미쳤다. <laughs> 와, 미쳤다. 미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와, 나 마크 인생 이러는 거 처음 봐. 어떻게 철곡이 세 개가 있지? 와, 어떻게 철... 아저씨 거라고? 훔쳐가지 말라고? 어, 알았어. 어, 이따가 여기 예, 예비, 예비 창고. 와, 대박이다. 여기다 나무 쫙 심고니 여기 있으면 되겠다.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기지를 삼읍시다. 와, 철, 철곡갱이 세 개. 작년에, 작년에 그렇게 마을에 대장간 안 나오던 거 한꺼번에 몰아서 주면 어떡해. 진짜 열받네, 얘기하다 보니까. 여기다 자리 잡아야겠다. 여기 천장에다가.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아, 나 지금 이거, 나 이거 shader 야생이지, 참. 잠깐만. 우리 마을 몰살 날 것 같다. 마을 횃불 작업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을, 마을 몰살 나겠는데? 그리고 내가 살던 마을인데 몰살 나면 좀 그래. 사과가 많으니까 그 이걸로 다 그거 해버립시다. 다섯 개. 다섯 개 랜덤 깡. 하나. 철, 알고, 노란색. 두, 철. <laughs> 세 번째. 실. 사과. <laughs> 재료 내놔. 어, 뼈! 뼈? 아, 그건가 보다. 이 뼈다귀를 넣으면 그 위더 십 퍼센트 위더 그게 뼈다귀인가 보다. 그래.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제발, 제발. 십 퍼센트. 아. 그래요, 알았어요. 뼈다귀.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제 무한 생산이 가능하거든요. 맞아, 사과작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참나무 묘목도 좀 심고, 그리고 횃불 작업도 해요. 우와, 저기도 마을 있어? 어, 잠깐만, 저쪽 마을을 좀 갔다 와봐야, 갔다 와봐야겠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이제 이 마을에 이제 사과 수확량이 이제 얼마나 좋은가. 이제 그 정도 보러 왔달까? 사과 수확량이 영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우와, ruined portal도 있다. 마을이 조금 작은가 보다. 야야야야야야야, 뜨거 뜨거. 벌러부터 보호. 뭐 딱히 별건 없네요. 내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 아니, 여기 주변에 마을이 왜 이렇게 많아? 어, 근데 여기가 좀 그거 하긴 좋은데?
오, 뭐야? 헐, 대박. 양동이. 여기가 좀 주변에 물도 있고 그거 뭐야? 몬스터 파밍하기 괜찮은데요? 여기서 좀 파밍을 하다 갈까? 헉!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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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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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괜찮으세요? 어우, 야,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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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 불나는데? 아니, <laughs> 이거 캐잖아요, 내가 아저씨. 야, 여기 야, 이 마을 멸망하겠는데? 그냥 자연재해로? 아, 아까 그 사막에서 피라미드 하나만 찾았으면 뼈다귀가 진짜 많았을 텐데. 이 정도는 될 거야. 적절한 용암은 있어야 돼요. 그 얘네가 <gasps> 밝혀줘서 <laughs> 어, 거리를 밝게 해주기 때문에 어, 깜짝이야. 아, 여기 이리 갖고 올까, 전재산? 내가 왔어, 아저씨들. 음, 역시 이러니까 훨 괜찮아졌군. 오, 뭐야, 좋다 여기. 그래서 모아야 될 거는 뼈다귀랑 실.
그래서 모아야 될
믿어. 날 지켜줘. 어, 잠깐만, shader 좀 꺼보자. 어, 그래, 저기 있네. 아유, 이제 좀 보이네. 오케이. 좀비 말고 좀비 사절. 거미 환영. 어, 스켈레톤 환영. 스켈레톤 필요해요. 거미 필요해요. 사주를 잘 봐야 합니다. 사주 경계. 그 리퍼는 안 됩니다. <laughs> 됐다. 아니, 와, shader 야생 왜 이렇게 어려워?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 오! 재료 가차부터 해봅시다. 사과? 치. 이건 알아. 오케이, 사과.
얘네들이 뼈다귀 다 물어죽여갖고 없는 거 아니야? 아, 나 아직 정들면 안 되는데. 기다려봐. 아, 너 진짜.
Nope. Nope.
야.
Nope.
야.
Nope. Nope. Nope.
야. 너 네가 다 먹었어. <laughs> 저기 나, 저기. 햇빛보다 강아지가 무섭구나. 그렇구나. 그럴 수 있지. 거기로 다른 강아지가 있단다? 거기는 야생의 강아지가 있지. <laughs> 아이고. 어, 뼈다귀는 줄었지만 이제 가족이 늘었다. 다 죽었어 이제. 일단 다섯 개. 검은 복주머니 가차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재료 가차. 좋아, 해봅시다. 일단 재료. 제발. 파란색, 파란색 복주머니 뭐 해야 돼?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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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 다음에 십 퍼센트 확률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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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머리, 아이, 머리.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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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아유, 소중하다. <laughs> 뼈다귀 사냥을 또 해야겠네. 사탕수수 농장을 좀 크게 만들어 볼까요? 저렇게 말고 좀 제대로 만들어 볼까? 이게 뭐야? <laughs> 수영 선수신가 봐. Good. 아이고 든든해. 일단 뼈다귀 팔 연차. 헙! 제발 주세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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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아니 팔 연차라고. <laughs> 나머지는 건초로 하면 안 되나? 주세요! 주세요! 장미 말고! 그만 줘, 장미 그만 나와. 장미 그만 나와. 오오오오오오. 팝! 아유. 난 이거 세 개 모았으면 여기서 지옥문 열어서 가도 된대. 저 흑요석 열한 개예요. 여기 용암도 많아. 제발 파란색 재료! 아유. 사과는 많어. 뭐 좋은 거 줘라. 좋은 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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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번 더! 팝! <gasps> 어, 좋아. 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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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튼튼해졌다. 더 튼튼해졌다. 어, 그래도 많이 진행됐는데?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 근데 아직도 파란색 뭐 정체를 몰라서. 예. 좋아, 좋은 거. 다이아, 다이아! <gasps> 아저씨! 아저씨! 이거 뭐야? 무슨 일이야?